이거 왠지 여기 생긴 게 약간 그런 거, 그럴 것 같지 않아요? 와, 여기 나 퀘스트 열다섯 마리 잡아야 되는데 여기 개 많네, 개이득이네 이러고 가서 한 대 딱 치자마자 여기 있는 애들 나한테 다 몰려들 것 같아. 아님 말고. 실험해봐야지. 꿀모모야? 지금 나보고 그 꿀모모한테 지금 애정을 다시 쏟으라고. 그 동네부 꿀모모요? 그냥 레이드나 돌면서 돈이나 벌으라 그래요. 꿀모모는 그냥. 아니 아니 오! 전 안 그랬습니다. 리치왕 이겨라 이겨라 리치왕. <laughs> 죽기요? 아니 근데 사람들이 근접을 해보라고. 꼭 꼭 꼭 좀 해보라고. 당신은 근접 스타일이라고. 나 쌍칼 들고 다니고 싶은데. 빨리 칼 두 개 들고 다니고 싶은데. 무조건 부정이죠. 부죽 부죽 부죽. 잠깐만요. 일 번이 공격, 이 번이 물질을 감싸고 결합시키는 부정의 힘을 집중시켜 죽음의 기생에게 끌어당긴다고요? 사거리는 삼십 미터? 겁나 기네? 아무것도 안 했어. 오버하지마 이씨. 나 때리더니 막 이러고 있어.
지금은 안 됩니다.
어 얘들아. 아서스 또레이 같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야호!
제 몫이 아닙니다.
아! 아! 얘네 목숨 걸고 검은, 검은색만 갖고 간다. 흑마 갖고 간다 내가. 아저씨 내가 이쁜 거 갖고 옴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근데 내 기분 탓인가? 왜 노음, 노음 죽기가 세 보이지? 다른 죽기는 하나도 안 세 보였거든요? 그냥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노음 죽기 개 세 보이네? 개 깐지나는데요? 이거 봐. 그냥 평범하잖아. 노음 개간지.
이거를 보여줘야겠구만. 어? 얘는 왜 안 하지? 꿀모모는 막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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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막 이랬는데 꿀모모는? 얘는 되게 간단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외울 수 없습니다.
아! 야, 꿀모모 너 나가. 씨. 역시 빡칠 땐 빡모모지. 빡모모 등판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꿀모모 겨손이요? 꿀모모요? 지금 나보고 그 꿀모모한테 지금 애정을 다시 쏟으라고. 그 동네부 꿀모모요? 그냥 레이드나 돌면서 돈이나 벌으라 그래요. 꿀모모는 그냥 화법 비법 해가지고 뭐 냉법 같은 소리야. 어? 이거 왠지 여기 생긴 게 약간 그런 거 그럴 것 같지 않아요? 와, 여기 나 퀘스트 열다섯 마리 잡아야 되는데 여기 개 많네, 개이득이네 이러고 가서 한 대 딱 치자마자 여기 있는 애들 나한테 다 몰려들 것 같아. 아님 말고. 실험해봐야지. 알면서도 왜 그러지? 아니 뭐 기사는 기사는 안 죽어? 아니 그럼 뭐 저기 뭐 우리가 그러면 뭐 레이드 가서 죽이는 뭐 그런 용들은 겁나 센데? 사람한테 죽는 용 점점이냐 그러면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야 얘들아! 다구리 <laughs> 뭐야 젓가락이야? 고문도구예요? 말 안 하는데? 어, 금비 일어났다. 말해. 말해. 말하라고. 말해. 말해. 말해.
흠, 말했으니까 죽여야지. 여기 출구가 어디냐? 몸에 정신 차려. 내가 정신을 못 차려. <coughs> 에이, 모르겠다. 출구가 여기냐. 헤, 헤, 나 여기 있지롱. 못 내려오냐? 어, 아직 쌩쌩한 노움이 하나 있으니 그놈을 처리하래요. 너니? 어, 얘인데? <laughs> 빵모모? <laughs> 놈리건? 놈리건 원래 우리 집인데 뺏겼어요. <laughs> 나 못 죽이겠어요. 하고 얘한테 가면은 반전 비하인드 스토리
지금은 들어주겠어.
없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음!
빛이 가득해. 희망이여.
몰입해야 될 것 같은데. 팝콘갓? 각.
넌 나를 배신했다. 우리 모두를 배신했다.
아니야, 아니야.
오그레인의 분노에 맞서봐라.
아니야, 나, 오!
구나.
넌 지독한 괴물이다.
전 안 그랬습니다.
음. 그래, 폴드링. 내가 그들을 사지에 내보냈지. 가치 없는 목숨들이다. 하지만 네 목숨은
제가 그랬어요, 제가. 제가 봤어요.
위대한 티리온 폴드링을 쥐구멍에서 끌어내는 게 이렇게 쉬울 줄이야.
제가 그랬, 제가. <laughs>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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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리치왕, 이겨라.
최후의 날이다.
이겨라. 리치왕. <laughs>
이건 뭐지?
뭐지?
너의 패배다.
이럴 수가.
제가 그랬어요, 제가.
이걸로 끝난 건 아니다.
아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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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서스.
다음번엔 성스러운 땅의 도움은 받지 못할 게다.
어, 나 이거 헷갈려 죽겠어. 그러니까 아서스가 리치왕인데 리치왕이 일 대 리치왕, 이 대 리치왕, 삼 대 리치왕 이런 식 아니에요? 지금은 아직 아서스가 리치왕 되기 전 아니에요?
우리는 끔찍한 비극을 목격.
스포라고? 모르는 사람이 있어? 거짓말 치지 마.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. 아, 뭐래! 리치왕 껴보려고 뭐 지금 컴퓨터 인터넷도 끊고 살아 무슨. 아! 아, 무기 바꿔줘요! 도끼 마음에 안 들어요.
아군의 삶은 아무 의미도 없다.
아! 아, 도끼가 내가 생각하는 그 도끼가 아니잖아요. 나는 아니,